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HLB 오늘 마이너스 1.28%의 하락으로 시작하였고 장시작과 함께 마이너스 5%의 하락을 보여주었지만 다시 한번 67,000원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해주면서 오늘 74,100원이라는 새로운 고가를 갱신해 주었습니다. 결국 직전 고점의 음봉을 확실하게 메워주는 양봉이 발생하면서 4.37%의 종가로 마감해 주었는데요. HLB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 주요 시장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38,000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 HLB에 대한 브리핑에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고 45,000원의 1차 지지 그리고 60,000원의 2차 지지를 확인한 순간에서 1차 파동 그리고 3차 파동 이후에 5차 파동이 나올 예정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셔서 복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요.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HLB가 6만원의 저점을 확인한 이후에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가파르게 이어가고 있는 만큼 HLB에 대한 추가적인 조정이 발생하는지를 면밀하게 살펴보아야겠는데요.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제약이 신주 31만 주를 추가 상장하고 CB 전환 물량으로 추가 상장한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HLB의 신주가 추가 상장되었습니다. 신주 31만 주가 상장된다라고 공시하였는데요. 자, HLB 제약의 전환사채의 전환청구권 행사가액이 12,500원이고 이번 추가 상장으로 HLB 제약의 상장 총수가 3,100만 주로 늘어날 예정인데요. 자, 전환사채는 회사가 발행하는 사채의 일종입니다. 기업에 돈을 빌려준 투자자가 정해진 기간에 원금에 해당하는 부분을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채권이고요. 투자자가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는 경우 새로운 주식이 발행되면서 기존 주주의 지분이 희석되고 매물 부담을 떠안아야 하는 만큼 기존 주주에게는 악재로 꼽히는 주요 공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HLB 간암 치료제가 FDA 허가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HLB 계열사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악재라고 판단되는 공시가 오히려 주가의 상승을 불러일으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만큼 HLB 그룹에 대한 간암 치료제 후보 물질 리보세라닙과 중국 항서제약의 칼렐리주맙에 대한 기대가 높다라는 것이 현재 시장의 심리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FDA는 오는 5월 16일까지 최종 결론을 내릴 전망이라고 알려졌죠. 자, 이에 덧붙여서 HLB가 최근 간암 신약 관련 가짜 뉴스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해명을 했습니다. 지난 29일 HLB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서 장중 발생한 주가 급락이 악성 루머와 가짜 뉴스의 조직적 유포에 기인한다는 제보가 있었다면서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등 심각한 시장 교란 행위가 있었음을 확인하고 악성 루머와 동시간대의 대규모 매도세가 결합한 정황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가짜뉴스 배포 등 1조 원 이상의 시가총액이 하락했으며 형사적인 처벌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간암 신약은 화학제품 관리 실사를 마치고 미국 FDA로부터 본심사를 받고 있으며 본심사가 순항하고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일정대로라면 FDA 신약 허가는 5월로 예상되며 그 결과는 좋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적극적으로 소명하였는데요. 지난달 18일부터 3일간 개최된 미국 암학회 소화기암 심포지엄에서 발표를 맡은 엘레바 메디컬 부문 총괄 나탈리아 라파엘 박사는 기존 간 기능을 측정하는 가장 보편화된 지표에는 차일드 퓨 점수 체계가 있다면서 주관적 지표가 포함되어 있어 질병의 심각성에 대한 차별성을 제공하는 데 한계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HLB 신약에 대한 긍정적인 시장의 기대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최근 20거래일 외국인과 기관이 500억과 300억의 순매수를 보여주면서 HLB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1등 공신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한편 오늘 프로그램 매매가 장 마감 기준으로 마이너스 100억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신고가를 기록한 만큼 현재 HLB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가 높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고요. 5월 FDA 결과가 있기까지 HLB 그룹에 대한 추적 적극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종목에 대한 흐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미 지난해 3만원 구간에서 착실하게 HLB에 대한 매수를 권해드렸었고 해당 내용 영상 후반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반드시 확인하셔서 HLB에 대한 공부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점 대비 90%의 상승을 보인 이후에 40%의 눌림이 나와준 상황이고 다시 한번 45,000원 구간 대비해서 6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것이죠. 자, 파동론적 관점에서 1파와 2파 눌림 그리고 3파 상승 이후에 현재 조정 중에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미 2022년과 2023년 자, 파란색으로 보이는 세력 매집 화살표를 통해서 HLB에 대한 간암 치료제 FDA 임상 1차 허가에 대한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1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해오면서 의미 있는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지난해 연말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무엇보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라는 것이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의미 있는 상승의 끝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명명백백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